있어.
이게 뭐야?
형님,
티에스고 배그.
배틀 로얄.
형님 일로 오세요.
배그.
저기로 개만 있고.
이 드론들은 뭐야, 씨발.
어, 저 새끼 따라가, 저 따라가.
음, 얘, 쟤네가 뭐
저거
오! 어!
님한테 해코지함? 어, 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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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.
저거 아마존 프라임이
싫어, 싫어, 싫어.
뭐야 이거 씨발.
Another one, another one.
재밌어.
소닉 마냥 뭐 다 뿌리는데?
아, 야, 얘네 그거다. 미션 깨려고 칼 존나 시킨 거다. 어, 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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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.
어, 약 먹었다.
씨.
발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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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소리.
미친놈이 템 사잖아. 칼 사잖아, 칼.
나도 칼 존나 시켰어. 나, 나도 미션 깨야 되거든.
씨. 아니, 총알 시키라고, 총알. 왜 칼, 총알 하나 시키면 되는데 칼을 네 번 사. 어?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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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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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잡음? 잡음?
아니? 어딘지 몰라.
드론이 많아.
드론을 달고 다니네, 이 사람.
아니, 모기 소리 같아서 족같아 그냥.
스파이더맨 아니?
아 씨발 모기 소리잖아 이거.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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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
오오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.
One, one more, one more, one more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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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오 이모티. 오 뭐야?
오, oh my god.
야 카람빗이야.
오, 야, 카람.
캐람비.
왜? 왜 카람빗 어디서 난 거야 나?
쟤네 거, 쟤네 거, 쟤네 거.
<laughs> 나 드론 존나 많아.
아우 씨발.
<laughs> 이게 뭐 하는 거임?